안녕하세요, 소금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새벽 네 시거든요. 작업을 끝내니까 벌써 네 시가 됐어요. 근데 오늘 아홉 시까지 나가야 돼요. 그래서 지금 네 시니까 오, 육, 칠, 오, 육, 칠, 팔, 구잖아요. 다섯 시간 남았거든요. 근데 네 시간은 자야 될 거 아니에요. 한 시간 전에 출-, 준비하고 출근하더라도. 아니면은 한 세 시간 오십 분, 사십 분 정도 자야 되잖아요. 근데 지금 보면은 복숭아 이렇게 하나 남, 이렇게 남았고요. 하나가 아니라 네, 네 개 남았나 세 개 남았는데 사무실 가져갈 거라 하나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저 하나 더 가져갈 거예요. 그럼 두 개 남겠다. 그리고 배가 고파가지고 내일까지는 유통기한 내일까지는 순우유 완두완두팡이라고 그리고 빵도 먹을 거고요. 얼음도 갖고 왔잖아요. 검은 콩하고 호두 아몬드 이렇게 해갖고서 저녁 먹을 거예요. 배를 밥을 안 먹었더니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작업할 때는 배가 안 고픈데 끝나면 항상 배가 엄청 고프더라고요. 음, 그래서 맛있게 저녁을 먹겠습니다. 좋아, 빼어 먹었는데 굶어서 그런가 되게 맛있어. 페이버터 빵스럽지 않아요. 되게 편의점 빵 느낌이긴 한데 약간 베이커리 빵 느낌 나기도 해요. 겉에는 좀 더 부풀어 오르면 베이커리 빵인데 줄어들어 있어서 돌려갖고 편의점 빵 느낌? 맛도 맛있어. 저 완두빵 좋아하거든요. 아, 완두 앙금? 맛있어. 빵은 겉에부터 뜯어먹어야 제맛이지겠죠? 맛있다, 맛있다. 그리고 그 호두 아몬드도 별 기대 안 했는데 시원하게 먹으면서 느낀 게 호두 맛도 많이 나고 아몬드 맛도 많이 나고. 아, 검은콩이었나? 호두 검은콩? 어쨌든 검은콩 맛도 많이 나고 아, 막 다네요. 보니까 지금 봤거든요. 뒤에 또 있어가지고 호두 아몬드하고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 검은콩까지. 근데 호두 맛이 많이 나고 아몬드 맛도 많이 나는데 검은콩 맛도 많이 나서 호두 맛이 제일 많이 나요. 한 팔십 퍼센트? 그리고 검은콩 맛이 한 삼십 퍼센트? 아몬드 이십 퍼센트? 딱 이 정도 맛 나요. 팔, 육 점 정도? 십 점 만점에? 그리고 아몬드랑 두유는 제가 좋아해가지고 팔 점 정도? 그런 것 같아요. 맛있어. 앙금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바삭함이랑 별 차이 없어 솔직히. 색깔만 이래서 그렇지. 만두 맛도 좀 나고. 만두콩? 맛있어. 만족스러워요. 음, 좋아. 여러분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. 맛있습니다. 순우유라서 우유빵, 그 순 우유 느낌도 많이 나요. 맛있다. 좋아, 좋아.